안녕하세요. 지구, 대한민국, 서울특별시 관악구 대학동 고시원에 있는 고시원에 거주하는 사람의 생존기입니다. 고시원 프리덤 커플입니다. 나도 이제 집사, 부동산 광풍에 참여하는 부동산 구입 집사가 아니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구일 토요일 오후 이 귀여운 녀석이 나에게 다가오네요. 설마 나를 집사로 선택하려고 하는 걸까요? 고시원에서 키울 수가 없는데 어떻게 하지? 그런 고민을 하는 중에 벌써 바로 앞까지 다가온. 그래, 운명에 맡기자.
야옹, 야옹,
처음 만난 녀석인데
야옹.
나를 잘 따르네. 이제부터 나도 캐통령?
먹을 게 없다, 근데. 어? 먹을 거 줘야 되는데.
말귀를 알아듣는 고양이였던 것이었다.
역시 자본주의 원리인가? 그냥 가는 거야? <laughs>
미안해요.
비둘기. 도대체 많은 거야?
고양이에게 상처받은 이자는 급기야 비둘기와 대화를 시도하고 있다.
비둘기 많은 겁니까, 지금? 당신들. 야, 이.
비둘기까지 대화를 거부. 도림천의 최상위 포식자 왜가리에게 대화 시도. 왜가리 마저.
어우, 날아가네.
그래, 원래 난 외자 들어가는 걸 싫어했다. 외, 외노, 왜가리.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한편 고시원 가는 길에 시민의식이 실종된 현장 포착.
네, 카메라 출동입니다.
대학동 샘말공원 야외 헬스장
이 실종된 시민의식을 볼 수 있는
현장입니다.
공원의 놀이기구 훼손된 장면입니다. 이렇게 운동을 금지시키는데 불구하고.
말 참 안 듣습니다. 십이월 이십일 현재 확진자 천 명대. 제발 기본 방역수칙을 지킵시다. 나 하나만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아닌 나부터라는 자세로 마스크 꼭 착용, 기본 방역수칙 반드시 지킵시다. 출연, 나에게 모욕감을 준 고양이, 다수의 비둘기, 왜가리.
고시원
고시원 프리덤 커플이었습니다. 끝. 구독, 좋아요 고맙습니다.